자, 계명문화대학교 식품영양조리학부 식품조각 육 주차 일 차 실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꽃봉오리 세 종류와 꽃잎, 꽃잎 네 개를 세 겹으로 해서 실습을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음, 꽃봉오리는 지난번에 가르쳐 드렸던, 저번 수업에서 가르쳐 드렸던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무거나 하시고 오늘은 꽃잎, 저번 주에 네 가지, 네 가지가 아니라 저번 주에 꽃잎 네 잎짜리를 했으니까 오늘은 여덟 잎짜리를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이 무 안에 여덟 잎을 세 겹 이상 그려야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봉오리는 좀 작은 걸로 찍을게요. 이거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표시만 내주는 거라고 했습니다. 표시만 이렇게 표시만 내주고 칼을 이렇게 아래 위로 톱질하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칼로 그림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안쪽을 이렇게, 여기도 역시 왔다 갔다 톱질하듯이 잘라내줍니다. 바깥쪽도 역시 이렇게 톱질하듯이 왔다 갔다.
이렇게 잘라주면 우리가 이제 드로잉을 했을 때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베이스가 완성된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가장 기본 꽃봉오리인 S자 곡선을 이용해서 안에 꽃잎 세 개짜리를 봉우리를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잎짜리를 그렸습니다. 요 안에를 한번 더 그릴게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잎까지 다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잎까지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세 번째 잎까지 다 그렸습니다. 여기 처음에 찍을 때 처음부터 작은 걸 찍었기 때문에 요거는 한 겹, 두 겹, 세 겹까지만 겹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등분을 할 건데 등분은 여덟 쪽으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십자로 등분을 나누고 나눈 거에서 반을 놔두면 꽃잎이 여덟 개가 될 수 있겠죠. 자, 요렇게 여덟 등분으로 다 나눴습니다. 그런 다음에 꽃잎을 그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가운데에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점 찍은 사이로 줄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잎을 하나 그렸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두 번째 잎, 세 번째 잎, 네 번째 잎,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까지 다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칼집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자, 그런 다음에 그 바깥쪽을 이렇게 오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꽃잎이, 그린 꽃잎이 잘 보여야 하겠죠? 자, 이렇게 여덟 잎을 다 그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꼭지점에서 살짝 아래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역시 가운데에 줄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가운데쯤에서 만나면 되겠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까지 자, 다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꽃잎이 잘 보여야 하니까 이렇게 또 잘라내 주겠습니다. 이렇게 톱질하듯이 아래 위로 왔다 갔다. 자, 요렇게 두 번째 잎까지 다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첫 번째 잎보다 두 번째 잎이 크기가 커졌습니다. 요거를 염두에 두시고 카빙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잎보다 두 번째 잎이 커졌기 때문에 두 번째 잎보다 세 번째 잎은 더 커지면 되겠죠. 꼭지점에서 살짝 아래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clears throat> 세 번째 잎까지 모두 다 그렸습니다. 그리신 게, 그린 게 보이시나요? 네, 이것도 잘 보이게 바깥쪽을 잘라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잎까지 자, 완성이 됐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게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손에 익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손에 익으면 뭐 누구나 어렵지 않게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제가 한 사 년 전쯤에 이 카빙 시연회를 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 저기 대전, 대전에, 대전에 카빙 시연회를 한, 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는 초등학교 일 학년이 카빙 시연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만 의지만 갖고 조금만 연습을 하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한 줄을 더 해볼까요? 공간이 여기 아래 위쪽으로 공간이 남아 있으니까 한 줄을 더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첫 번째 꽃잎보다 두 번째 잎이 크고, 두 번째 꽃잎보다 세 번째 꽃잎이 크고, 세 번째 잎보다 네 번째 꽃잎이 커야 합니다. 아시겠죠? 꼭지점에서 살짝만 앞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자, 네 번째 꽃잎까지 다 그렸습니다. 제가 지난번 실습할 때 설명드린 것과 같이 칼의 깊이는 한 이 센티미터 가량이 들어가야 합니다. 칼에 이 센티미터 가량이 안 들어가면 요런 끝부분에는 칼이 잘 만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낼 때 요 부분이 깔끔하게 요렇게 잘라줘야 돼요. 딱 떨어져 나와야 돼요. 어, 이게 안 떨어져 나오거나 이거를 힘으로 이렇게 뜯어내시는 분들은 들어가는 칼이 깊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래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네 번째 잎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흰 쪽 부분보다 파란 쪽 부분이 훨씬 더 잘 보이네요. 그죠?
자, 일 차 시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차 시 수업 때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여기 안쪽을 파내는 그런 수업을 하겠습니다. 안쪽을 파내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